아롱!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마켓 시뮬레이터라는 스팀 게임입니다. 저번에 1편을 올렸었는데요. 가게 확장된 모습이랑 새로운 라이센스도 구매해서 1편에서 보여드리지 못한 새로운 모습으로 2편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작! 지금 우리 라이센스를 새로 샀거든요? 또 6개가 더 생겼어. 이 밀가루는 뭐지? 여기 우리 또 밀가루 있는데? 브랜드가 다른 밀가루인가 봐. 야, 이 밀가루가 훨씬 비싼 밀가루네. 이거는 싼 밀가루, 요거는 비싼 밀가루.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게 다 선반에 올리는 거지? 그럼 하나씩 다 장바구니에 넣어볼게요. 지금 돈이 없어서 근데 못 시키니까 장바구니에 넣어놓기만 하고 일단 오픈은 합시다. 팔면서 돈이 생기면은 그때 구매하는 걸로 하자, 바로. 지금 이게 다 짜증나게 하나씩 남아가지고 박스를 못 버려. 이 정도면 됐다. 가게 오픈합시다. 딸랑딸랑. 지금 17달러밖에 없어서 오늘도 개같이 돈을 벌어봅시다. 벌어서 새로운 거를 또 들여서 팔아봅시다. 많이 담아가세요. 많이 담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많이 담는다, 많이 담는다. 땅콩버터를 찾을 수 없어? 그건 여기 돈 벌면은 시켜줄게요. 땅콩버터? 땅콩버터를 많이 찾네. 아, 소금을 찾을 수 없어. 지금 라이센스를 열면은 아주 바로 득달같이 뭘 찾을 수 없어, 찾을 수 없어 이러네. 그지? 시켜보자 한번. 구매. 오! 어! 아, 이거 배송 똑바로 해줘야지. 다 쏟아지게 배송을 해주네요. 소금, 새로운 상품 들어왔습니다. 야, 잠깐만, 가격부터 해. 이 아줌마 또 2.50. 그리고 또 새로운 상품 오일. 야, 이거 그냥 갖다 버리러 가지 말고 먼저 설정부터 하자. 불안해서 안 되겠어. 이거 원가로 자꾸 팔게 되니까 너무 불안해. 이거 비싼 밀가리. 지금 잠깐만, 계산해달라고 손님이 겁나 밀린 것 같거든? 헉! 많이 밀렸다. 쌀을 찾을 수 없다고요? 이거 쌀인 것 같은데? 이거 쌀이거든요? 아이, 그 아줌마 이미 가버려가지고. 이건 뭐야? 아, 스파게티. 스파게티. 땅콩버터 왔다, 드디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집어가지 마! 자, 계산.
이제 종류가 많아져가지고 막 엄청 뭘 많이 주문하고 막 이래야 되네. 안녕히 가세요. 야, 치즈가 없는데 또? 치즈랑 지금 저거 뭐야? 파스타 면이 없어. 너무 바쁜데 이거? 어? 커피가 없네. 어? 빵도 없네. 미리 시켜놔. 와, 이분 많이 사가신다. 안녕히 가세요. 와, 이분도 많이 사가신다. 안녕히 가세요. 와, 저녁 때쯤 되니까 사람들이 저녁거리 하려고 그러나? 많이 사간다. 저녁 때 사람들이 저녁밥 해 먹으려고 많이 사가는 것 같아. 이거 봐. 점점 많아진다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저녁 때 막 엄청 많이 사가네. 와. 와. 야, 잠깐만. 너무 바빠. 계산하다가 보니까 어느새 보니까 매대가 다 비어있어, 지금. 진짜 비상이다. 지금 이제 마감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있는 거 한번 싹 정리를 한번 해보고 재고 파악을 해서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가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스 다 털었고요. 주문해야 될 게 자 봅시다. 물, 우유, 계란, 치즈, 기름, 코코볼, 밀가리, 슈슈 담았고, 요거 하나 담고, 커피, 올리브오일, 비싼 밀가리, 그리고 쌀. 그럼 됐지? 요렇게 이제 시키면 되지. 그럼 얼마냐? <gasps> 너무 비싸다. 219. 이제 점점 많아지니까 그렇게 되네. 일단 마감을 합시다. 오. 자, 밀가루랑 기름 가격이 올랐고요. 빵 가격 떨어졌어요. 이 밀가루 말하는 건가? 이 밀가루 같은데? 그렇지, 이 밀가루였어. 밀가루랑 기름 가격 올랐다 그랬지? 빵 가격 떨어지고. 이 정도는 되게 괜찮은데? 떨어졌어도? 똑같은데? 동결 유지합니다. 구매. 자, 와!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지금. 오늘은 가게를 싹 채워넣고 문을 열자. 중간중간 채워넣으면 너무 계산하고 물건 채워넣고 이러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미리 다 싹 빈틈없이 채워놓은 다음에 문을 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제 문 엽시다. 오픈. 아, 맞다. 이거 오일 나 안 시켰어? 저 올리브 오일? 뭐야, 쌀도 안 시켰나 보네? 저 비싼 밀가루랑? 뭐야, 뭐 한 거야, 나 지금? 네, 잠시만요.
됐어. 아, 여기 이제 여기 너무 재고가 넘쳐나. 우리 이제 그 다음에 350원 모아가지고 가게 확장을 한번 해봅시다. 가게가 지금 너무 좁거든요? 이 매대 꽉 채워져 있으니까 뭔가 기분이 묘하게 좋다. 치즈가 비싸? 사지 마. 딴 데 가서 사. 아침에도 이제는 좀 물건을 많이 사가는 것 같은데? 오, 우리 상점 레벨 7레벨 됐어 벌써. 어? 377원이다. 그러면은 가게 한번 확장시켜볼까요? 자, 가게 확장. 어디야? 아, 맞다. 이거 안 냈네? 아, 이것도 내야지. 아, 이거 냈더니 또 돈이 없네. 아. 마트나 편의점 알바 해보신 분 있나요? 꼭 이거 한 번에 몰리잖아. 소금도 없네? 소금 시켜야 되겠네? 그리고 저 파스타, 스파게티 이거 시키고. 계산하는 게 거의 다 40, 50대 정도야. 평균적으로. <gasps> 얘네 집 파티한다! 이제 가게 마감할 시간이 다 왔습니다. 와, 우리 지금 돈 엄청 많아. 851달러 있어. 가게 이제 늘려도 되겠다. 진짜. 그러면은 가게를 오늘 좀 늘리고, 가게 이거 한번 늘려볼게요. 오! 오, 조금 늘었어. 여기 이만큼. 이만큼이 늘었어. 일단 가게 마감을 하고. 오, 옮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우리 이거 선반을 하나 더 시키자. 이렇게 하고. <gasps> 여기 지금 난리 났다. 불. 리뉴얼했습니다. 가게 확장했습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온다. 그리고 주문 바로 합시다. 아, 손님이 너무 밀렸어. 죄송합니다. 계산 엄청 빠르지, 이제. 오늘은 저녁 시간인데 사람이 별로 안 몰린다? 생각보다. 아닌가, 내가 계산이 빨라졌나? 별로 안 몰려요, 지금 사람이. 오늘 이제 마감하면 되거든? 자, 마감합시다. 오! 그리고 아침이니까 발주 넣고 또 싹 정리를 하고요. 이제 오픈할까? 잠깐만, 우리 442달러 있거든? 아까 라이센스가 얼마였더라? 아, 550원? 그러면 오늘 저기 하면 되겠네. 벌고 라이센스 사면 될 것 같아. 이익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고? 아, 맞다. 공과금 내야지? 맞아, 맞아.
아씨, 공과금 내니까 또 돈이 없네. 550원 이상을 우리 이제 벌어야 됩니다. 700원 정도 법시다, 오늘. 오늘 제발 라이센스 하나 사고 가게 확장도 하나 더 했으면 좋겠다. 이제 구멍가게 느낌이 아니야. 이마트 편의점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지금. 구멍가게에서 업그레이드 됐어. 가격을 더 올리자고요? 도대체 <laughs> 어디까지 올리는 거야? 라이센스 사고 한번 싹 정리를 합시다, 그럼. 어때? 아, 제가 오늘 비를 맞았거든요. 아까 우산이 없어가지고. 근데 저희 동네에 저희 역 쪽에 돌아다니는 그 노숙자분이 있거든요. 근데 그분은 진짜 멀리 있는데도 그 노숙자 냄새 뭔지 알아요? 그게 엄청 나는 거야. 그 사람은 바람 불면은 큰일 나. 냄새 나가지고. 근데 그분이 이제 오늘은 비가 오니까 그 역 쪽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원래는 밖에 그분 돌아다니거든? 근데 제가 오늘 비를 맞고 왔다 그랬잖아요? 근데 나한테서 지금 그 냄새가 나는 것 같아. <gasps> 뭔가 느낌이. 그래도 제가 지금 세수는 했거든요? 집에 오자마자. 그러고 나서 바로 방송을 킨 건데. <laughs> 더러워요? 일단 마무리합니다. 일단 저 라이센스를 살 수가 있거든요. 라이센스를 하나 사봅시다. 오! 두 개 살 수 있어. 근데 하나 먼저 사볼게요. 이거는 다 주스류, 탄산음료 뭐 이런 거 보니까 냉장고에 또 이거 다 6개가 또 생겼고요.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콜라, 사이다, 탄산, 우유 요렇게 시킵시다. 지금 냉장고가 꽉 찼습니다. 이거 보세요. 가게 문 열겠습니다. 가격 조정이요? 아, 맞다. 가격 조정 안 했어. 큰일 날 뻔했어. 그 얘기하다가 까먹었네. 큰일 날 뻔했네. 가격 설정 다 했어요. 이제 사람 많이 온다. 콜라 한 병에 10달러 하라고요? 10,000원인데? 그러면은 콜라 한 병에 10,000원 넘는 12,000원 정도 되는 건데? 야, 그건 안 되지. <laughs> 너무 양아치잖아. 물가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콜라가 15,000원이면 밥 한 그릇에 얼마인 거야? 밥 한 그릇에, 국밥 한 그릇에 10만 원 되는 건데, 그러면? 못 살아. 어떻게 살아. 다 노숙자 되는겨. 와, 이 사람 많이 사간다. 누를 게 많다, 누를 게 많아. 자, 오늘도 이렇게 야근을 합니다. 남아가지고. 그러면 일단 마감합시다. 마감. 10레벨이어가지고 고용을 할 수가 있어. 한번 고용해볼까? 고용 바로 합시다. 오! 개 좋은데? 바로 생겼는데? 라이센스도 하나 더 살 수 있어. 550원인데. 이제 직원도 생겼겠다. 에이, 일단 질러. 야, 이제 편안하다. 계산해주는 사람 있으니까 편안하게 재고 정리할 수 있겠다. 그러면은 재고 정리하는 동안 문을 엽시다. 오, 계산해서 나간다. 야, 편한데? 이렇게 있으니까? 나만 이런 병이 있어? 이런 거 할 때마다, 이런 게임 할 때마다 이런 거 막 바짝바짝 붙이고 싶단 말이야. 병 걸린 사람처럼. 어때? 딱.
저 직원 퇴근시켜야 되는데 쟤 왜 집에 안 가냐? 이렇게 하면 될 듯. 엔터 마감합니다. Good. 우리 외관도 바뀌었어. 이거 귀엽다. 빨간 색깔. 우리 선반을 하나 삽시다. 우리 개수를 좀 늘리자. 오케이. <gasps> 이제 진짜 뭔가 마트 같아. 자, 시켰고요. 자, 빵 어딨어? 빵을 찾아야 돼. 여기 있다. 빵. 자, 빵. 이 오이를 담아야 되거든, 지금. 아까 노가다인데 지금 오이를 딴 데다가 일단 내려놓고 다 담고. 그렇지. 일단 빵을 여기 싹 올려. 그래도 어때? 정리 좀 됐어.
와우.
자, 얼른 얼른 오세요. 200원 모였다. 선반 하나 사볼까요? 자, 선반 놓고. 이쁘잖아. 375원 모였어. 냉장고 삽시다. 냉장고 더블. 오예. 아이씨, 문 닫았네. 마감을 해봅시다. 오호. 야, 가게가 너무 좁아. 큰일 났어. 냉장고 둘 데도 없고 지금. 됐다. 됐다, 됐다. 아. 자, 어때? 너무 이쁘지? 너무 이쁘잖아. 자, 오픈합니다. 오픈. 딱딱 맞춰놔가지고 좀 사이코 같다고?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우리가 가는 마트, 편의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사장님 때문에 알바 못하겠다고요? 그 알바생들은 참 희한해. 요즘 알바생들. 지 구경하는 거 아니고 손님들 구경하는 건데 자기 구경한대. <laughs> 슈슈 없어. 슈슈. 슈슈. <laughs> 말벌 아저씨처럼 비는 꼴을 못 본다고? <laughs> 아니, 순식간에 비어있다니까 진짜로. 이거 빨리빨리 안 채워주면. 저기 코코볼 또 없네? 코코볼 시켜. <laughs> 진짜 징그럽다고? <laughs>
사장님, 저 진짜 그만둘게요. 오늘까지 일한 거는 입금해주세요.
와, 사람 줄 서 있는 거 봐. 마지막 손님. 그러니까 느리긴 느리다 얘. 빨리빨리 안 해? 얘 빨리 하게 하는 그런 거 없어? 일단 마감을 합시다. 오! 이렇게만 시키면 될 듯? 가게 오픈을 합시다. 야, 잠깐만, 뭐 <gasps> 너무 많다. 손님들 오기 전에 빨리빨리 넣어.
아주 좋아요. 와, 너무 깔끔. 진짜 돈 많이 벌었네? 돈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이제 우리 이거 저장소 구매해볼까? 구매했어. 오, 그러면 저기 열리는 것 같은데? 오, 열렸다! 오, 근데 저 직원도 고용해야 되는데 지금 15레벨에 할 수 있다 그랬었나? 아직 한참 남았네. 그러면 렉을 샀습니다. 오, 키 엄청 크잖아? 진짜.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를 여기 들어가서 넣으면 된다. 오, 좋은데? 아, 너무 재밌어서 멈출 수가 없어요. 지금 그리고 레벨이 15가 넘어가지고 나 직원도 고용할 수 있거든? 직원 한번 고용해볼까? 고용할 수 있다. 나 바로 고용했어. 지금. 바로 고용했더니 여기 지금 와가지고 얘가 물건을 넣는다, 넣는다. 나머지는 창고에 갖다 넣어놓고. 오, 아, 너무 좋네. 아, 편안하다. 아, 알바 있으니까 이렇게 좋다고? 신세계인데? 이거 바닥에다가 이렇게 내려놔도 제가 알아서 가서 이제 정리할 거니까 그것도 괜찮고. 너무 좋은데요? 와, 이 좁은 가게 꽉 찼어, 꽉 찼어, 지금. 손님 진짜 많다, 이제. 와, 저 사는 거 봐. 와, 여기는 탄산음료 음료를 3개씩 사가네, 집이. 이야. 와, 저걸 어떻게 쇼핑백으로 들고 가지? 손 찢어지겠다, 들고 가다가. 콜라에 시리얼 말아, 그건 좀 아니지 않아? <laughs> 아니, 콜라에 시리얼 말아 먹으면은 뭔 맛이야? 근데 이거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키기만 해놓잖아? 그러면은 제가 그냥 갖고 와가지고 다 이제 깔아놓습니다. 저렇게. 저 봐봐. 내가 시켰거든? 오자마자 바로 지금 갖다가 깔지? 그냥 이렇게 불러놓기만 하면 돼요. 저는 가게 안에서. 이제 그냥 진짜 CCTV 하면 됩니다. 여기 생겼어, 이 뒤에. 그러면 냉장고를 여기다 갖다 둡시다. 이제야 좀 살 것 같아. 아유, 넓다, 넓다. 오케이, 마감하겠습니다. 이제 저장을 하고 가게 증축까지 시켰으니까 다음에 하는 걸로 합시다. 지금 우리 다음에 할 게 라이센스를 또 사야 돼요. 미치겠어요. 그러면은 라이센스를 또 사면은 냉동고를 또 사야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보니까 냉동고에 들어가는 뭐가 있거든? 감자튀김, 닭고기, 피자 이런 거 냉동식품이잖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쁘죠? 고생하셨습니다.